걸로 좀 틀어주시면 안 될까요? 아무리 호프집이라지만 저랑 상의도 없이 큰 누나랑 작은 누나가 일어나서 춤을 춰대기 시작합니다.
호프집에서. 호프집에서. 호프집에서.
춤을 잘, 예.
호프집은 춤추는 데가 없잖아.
호프집이네.
공간도 없잖아.
그러니까요. 춤을 잘 추면 말도 안 합니다. 이거 무슨 발광하는 것도 아니고 미친 듯이 빠르게 온몸을 흔들어대는 모습이 징그럽기도 하고 흉하기도 하고 정말 꿈에 나올까 무섭습니다.
아.
신발 사러 가서 뜬금없이 저기요, 혹시 시간 나시면 제 몸이 얼마나 빠른지 한번 봐주시겠어요? 저 엄청 빠르거든요, 몸이요.
신발 가게에서? 신발 가게 왜 그래?
우리 춤 빨라요.
아니 그게 뭐가 자랑이지.
난생 처음 보는 알바생 앞에서 그 보기 흉한 춤을 둘이 세트로 막 춰대는데 전 제 누나들이란 사실을 부정하고 싶었어요.
얼마나 황당할까, 그 사람.
심지어 제 여자친구를 소개시켜줬어요. 이쁘게 생겼다. 우리 동생이랑 재밌게 지내고요. 혹시 <laughs> 제 춤이 얼마나 빠른지 봐주실래요?
또?
제가 엄청 빠르거든요.
이게 뭐야, 춤을 어떻게 빠르게, 어떻게 춤을 해?
아니 잘 추는 것도 아니고 빠른 거?
분위기 있는 레스토랑에서 큰 누나가 일어나서 미친 듯이 몸을 막 털어대는데 저 정말 누나들한테 하극상 벌일 뻔했어요. 혹시나 댄스 음악이 없으면 춤을 안 추지 않을까 해서 발라드를 틀어놓으면 야, 그러면 우리가 못 출 것 같아?
그건 못 춘다.
내가 얼마나 빠른가 봐줘? <laughs> 누나 깜짝하라고 춤을 추는 누나들.
아니 빠른 걸 봐달래.
제발 누가 저희 누나를 좀 진정시켜주세요.
야, 춤 보고 싶다, 춤. 어떻게 빠르게 춤.
아, 스피드 댄스요.
궁금해요.
스피드에서 그런 거.
빠르게 빠르게 막.
설마 이렇게는 안 할 거야.
이렇게 빠르게. 아니, 스피드가 중요하니까.
아니 그러니까 흥이 유난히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.
누가 멤버 중에, 소녀시대 멤버 중에.
티파니가 좀 있는 것 같은데?
어머,
이번에 저희 앨범에 Only You라는 서연이가 작사한 발라드 곡이 있어요.
예. 예.
근데 저희가 쇼케이스가 끝난 다음에 너무 흥이 넘치는 거예요. 그래서 플레이를 눌렀는데 서연이 발라드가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막 거기 <laughs>
거기다가 춤을 췄어요?
네.
서연이 좀 불러줘봐요.
불러줘도 되지 뭐.
서연이 좀 불러줘봐요. 그냥.
조금만 살짝 그냥.
Only you.
아니.
언제적 언니예요.
그거 아니에요.
아니 Only You라고 그래가지고 제목이. 예.
아, 이게 근데 표정이랑 목으로 흥이 나오는 거야.
예, 어떻게.
약간
약간 미국에서 온 친구라서 그런지 그
예.
네,
약간 서양인들의 그 필이 있어요.
그루브가 있구나, 막.
예, 약간 뭔가
아.
I've been looking for.
어렸을 때부터 뭔가
I've been looking for.
어렸을 때부터
내 곁을 지켜줄래.
야, 그게 안 맞잖아. 너무 재밌다.
뭔지 알죠? 그래서 약간 그 앞부분에
야, 지금 보면.
태연이 창피해.
아, 조금?
애들이 창피하다 막 태연이가 창피하면 막
예.
머리 잡고 이렇게.
자, 고민의 주인공.